대한민국 팔십 년대 아이콘.
청년, 젊음의 상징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
좀 어마어마했었어.
어쩌다 마주친
우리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였지. 송골매로 다 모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이 년에는
송골매! 배철수의 음악 캠프가 이십구 년째 이제 진행 중이세요.
그러니까요.
이게 만 삼십 년이에요.
내년이면 삼십 주년.
아니 삼월 십구일이면 이제 만 이십구 주년.
삼십 년. 그 디제이계에서 혹은 이 라디오 방송국에서는 우상이기도 하고.
퀸 그 라이브 에이드 공연도 다시 중계를 했는데 그 밑에 어린 친구들이 댓글을, 야, 저 사람은 뭔데 저기 나와서 쥐뿔도 모르는 사람이 왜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, 이런 식으로.
게다가 화면에 적합한 얼굴도 아니고.
<laughs> 아, 그것 때문에 그랬나 보다. 근데 당신도 별로 적합한 얼굴은 아니야. 그나마 지금 나이를 덜 먹고 젊게 사는 건 새로운 음악을 계속 듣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은 어느 나이가 되면 그다음부터 음악뿐 아니라 새로운 문화를 받아들이질 않거든요. 받아들이는 것을 꺼려하고, 아이, 음악은 역시 레드 제플린, 그 뒤에 나온 밴드는 다 아니야. 콜드플레이, 그게 무슨 음악이야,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 사회가 사실 이 세대 간의 단절이 굉장히 심하고 뭐 어떻게 손 쓸 수 없을 정도라고 생각할 정도거든요. 근데 다른 건 몰라도 음악 얘기만큼은 같이 할 수 있는 거죠.
집에서 우린 얘기를 했다네.